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을 나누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채무 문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혼했으니 빚도 나누어질 것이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지만 이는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. 이혼 후 채무 책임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나중에 전 배우자의 빚 때문에 본인이 전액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우선 주택담보대출, 전세대출 등 공동채무는 이혼 후에도 부부가 함께 책임을 지게 됩니다. 특히 연대채무일 경우 채권자는 둘 중 누구에게든 전액 상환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전 배우자가 빚을 갚지 않으면 나 혼자 모든 책임을 떠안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혼 시 반드시 채무 분담에 대한 합의를 서면으로 남기고 필요하면 공증까지 받아두셔야 향후 법적 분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주의할 점으로 개인 채무도 상황에 따라 공동 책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배우자가 생활비나 자녀 양육비로 쓴 신용카드 대금 같은 경우 본인의 카드가 아니더라도 함께 책임질 수 있습니다. 반면 투자나 도박, 사치성 소비는 개인 채무로 인정될 수 있으니 해당 지출의 목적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미리 확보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재산분할 합의와 채무 부담 합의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. 재산을 나눴다고 해서 빚 문제까지 정리되지 않습니다. 반드시 채무의 발생 시기, 금액, 책임자 등을 이혼 합의서에 명확히 기재하고 가능하면 강제 집행이 가능한 집행력 있는 문서로 만들어야 합니다. 만약 전 배우자가 합의를 어기고 채무를 갚지 않는다면 본인이 대신 갚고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법원의 판결을 통해 강제 집행까지 가능하므로 실효성 있는 대응이 가능합니다. 정리하자면 이혼 시 채무 문제는 철저하게 확인하고 정리하지 않으면 이혼 후에 법적으로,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혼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혼 사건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이혼 소송 전후의 재산 분할과 채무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깔끔한 이혼 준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